자, 출발하기 전에 VSC 먼저 오프하겠습니다. 오프가 됐고요. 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요, 지난해에 국내에 런칭한 도요타의 세단들 중에 가장 플래그십이라고 할 수 있죠. 크라운인데요. 크라운은 두 가지의 powertrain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상위라고 할 수 있는 2.4 듀얼부스트 하이브리드 모델을요, 강원도 춘천 외곽에 있는 Winding Road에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면요, 엔진은 이제 익숙하게 우리가 만나온 다른 도요타의 하이브리드와는 다르게 2.4 터보 엔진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272마력을 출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모터가 얘는 전륜에 하나가 있죠. 그래서 그거는 61kW의 출력으로 마력수로 환산하면 83마력에 해당이 되고, 이제 뒤에 모터는 EXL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거는 58.6kW의 출력으로 80마력에 환산이 됩니다. 그리고 얘는 변속기가 ECVT가 아니고요, 블루 넥서스라는 아이신하고 그 다음에 덴소가 합작한 그 회사에서 만든 6단 direct shift 변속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의 공차 중량은 좀 무겁습니다. 1980kg이고요. 휠베이스는 2850mm입니다. 제가 VSC는 아까 출발 전에 미리 껐고요. 이 차에는 주행 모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총 7가지, 6가지군요. 6가지의 주행 모드가 있는데 커스텀 모드를 제외하고는 다 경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에코 모드부터 이제 하겠습니다. 제가 왜 어렵게 도요타만 섭외를 하면 날씨가 안 받쳐주는지 모르겠는데요. 작년에도 이 빌릴 때마다 비가 많이 내렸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지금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다만 외기온도가 영상 2도여서 그래서 지금 눈이 이렇게 많이 미끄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마른 노면보다는 악조건인 것은 좀 부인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이제 ABS라는 이제 가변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커스텀에서 보면 세 가지의 감쇄력 설정이 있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따로 바꾸지 않고 주행 모드에 연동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좀 새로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Winding Road에서 어떤지 좀 그게 궁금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볼게요. 가봅니다. 일단 모터가 먼저 힘을 띄우고 나서 그 다음에 엔진의 boost up이 이제 차가지고 그 뒤늦게 엔진도 힘을 보태는 그런 형태입니다.
이 코너를 지금 한두 개 돌아봤는데요. 네, 이 코너에서는 이렇게 궤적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크기보다 작은 차처럼 움직여줍니다. 다행히 길이 미끄럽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근데 이 차가 좀 무게가 많이 나간다는 거는요, 어떤 단서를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차가 코너에서 많이 기우는 거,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눌리는 쪽, 무게가 눌리는 쪽에 이 타이어가 좀 트레드음이 많이 짓눌리면서 소리가 달라지는 점, 그걸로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요럴 때요. 눌리는 쪽 바퀴가, 네, 땅을 확실히 물고 있다는 그런 거를 소리로 알게 해줍니다. 운전자. 오늘 이렇게 말을 더듬죠? 그리고 이 차의 브레이크 페달 감각이 굉장히 묵직합니다. 네, 그런데 밟은 깊이에 따라서 나중에 이제 물리적인 브레이크가 추가적으로 작동을 하는데, 회생제동에서 물리적인 브레이크로 넘어갈 때 이질감이 매우 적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페달에서의 반발력도 묵직하고요. 자, 한번 엑셀 끝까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자, 방금 물 고인 데서는 제가 일부러 엑셀을 좀 놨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안정성 유지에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지고요. 근데 이 차의 제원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 가속력 수준이 우리가 알아오던 하이브리드 수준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네. 정말 가속력에서 듀얼 부스트가 느껴집니다. 네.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 주행 모드를 하나 바꾸겠습니다. COMFORT로. 네. 오늘 좀 길에 물이 많이 고여 있어 가지고 주행 라인이 다소 좀 이상할 겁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차가 21인치 휠 타이어를 갖고 있는데요. 사이즈가 좀 독특합니다. 둘두로 폭에, 네, 45 편평비에 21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 무게를 코너에서 좀 잘 끌고 나가기에 좀 타이어가 좀 얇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는데 현재까지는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게 녹음기에서도 좀 이 타이어 소리의 변화가 코너에서 그게 좀 소리로 잡힐지 모르겠어요. 지금 구동력은 앞에를 다 막대 그래프를 채웠고요. 뒤는 반 정도 채웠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강력한 엔진도 앞에 있고 또 출력이 높은 모터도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사륜 구동이긴 하지만은 좀 전륜 기반의 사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노면의 어떤 큼직큼직한 변화에 대해서 차체가, 그러니까 이 ABS 서스펜션이 그걸 이렇게 좀 낮은 주파수로 그거를 처리해내는 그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좀 차의 몸놀림이 점잖고 고급스럽습니다. 네. 근데 이게 브레이크 페달이 밟는 것은 무겁긴 한데요. 좀 충분히 강한 제동력이 나오려면 좀 깊게 밟아야지 좀 충분한 제동력이 나온다 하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가 COMFORT 모드였는데요. 제가 밖에 카메라 좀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잠깐 녹화를 멈췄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녹화 시작할 때는 그 다음 모드인 NORMAL 모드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녹화 멈추겠습니다. 이번에도 출발 전에 VSC off합니다. 자, 그리고 주행 모드는 노멀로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NORMAL 모드로 좀 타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이 엑셀 반응이 또 COMFORT랑 다르네요. 더 즉각적입니다. 이름이 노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눈덩이가, 네. 제가 좀 마음의 제동이 걸려가지고 이 코너에서 좀 차를 좀 소극적으로 던져 놓게 됩니다. 무겁지만 이게 타이어가 얇다는 생각 때문에요.
근데 정말 그 ECVT를 쓰는, 네, power split device를 쓰는 그 하이브리드들과 일단 운전의 재미에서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그러니까 엔진 소리가 커지는 것과 속도의 상승감이 일치하는 거, 네, 그 부분에서 좀 만족도가 높네요. 코너에서 얼핏 제가 계기판을 지금 보면요, 그 뒷바퀴로 구동력을 좀 보내는 비율이 더 높게 그렇게 돼 있긴 하네요. 네. 아유, 잘 버텨줘서 고맙다. 날씨가 이런데 너만 믿는다. 참 이 엔진 출력과 그 다음에 전기 모터의 출력의 배합을 좀 절묘하게 잘 해놨습니다. 노멀 모드이지만 결코 노멀하지 않습니다. 이제 코너에서 엑셀을 많이 밟아가지고 급가속을 시도할 때는, 네, 앞에 그러니까 동력원이 두 가지고 그 다음에 거기에 출력이 훨씬 세다 보니까, 네, 사륜구동이지만 전륜구동 같은 특성이 좀 나왔습니다. 코너에서 급가속을 할 때 그렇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노멀 모드였고요. 이제 스포츠랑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남았거든요. 역시 한 번 더 좀 어쩔 수 없이 녹화를 좀 멈추겠습니다. 그 배터리, 박테리의, 네, 상태를 좀 체크하기 위해서, 그리고 바로, 네, 주행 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녹화 잠깐 멈춥니다. 자, VSC off를 또 먼저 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남은 두 개의 모드죠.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 해보겠습니다. 스포츠를 먼저 해보겠고요. 뭐 다른 거는 만지지 않습니다. 아까 노멀 모드까지도 이미 훌륭한 주행을 보여줬거든요. 추가적으로 이 두 가지의 스포츠 모드에서는 어떤 걸 보여줄까요? 네, 또 기대를 하게 만듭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일단 아까와 또 다른 점은요, 모터가 먼저 힘을 내고 엔진이 그 다음에 힘을 내잖아요. 그 둘의 시차가 좀 줄어들었습니다. 여기 좀 길이에 눈이 좀 많이 쌓여 있어 가지고 오늘 좀 주행 라인이 이상해질 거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 얘는 분명히 이제 동력원의 비율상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도 이 시스템적으로 좀 이 코너에서 좀 전륜의 힘이 너무 셀 때 그런 생기는 부작용, 그러니까 재미면에서의 부작용, 네, 그거를 좀 커버하려고 많이 시스템이 열일을 하네요. 네. 얘는 신기한 게 이 브레이크도, 네, 뭐 디스크도 그렇게 크지 않고 일반 세단이니까, 그런데도 이 주행을 잘 버텨냅니다. 차가 또 무겁잖아요. 네. 자, 아직까지는 제가 paddle shift를 사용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 지금 그 direct shift 6단 변속기는 이 스포츠 주행을 할 때에도, 네, 그 변속 충격이 없네요. 아, 있네요. <laughs> 있어요. 네. 제가 진실되지 못한 리뷰를 할 뻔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좀, 그러니까 플러그인이 아닌 일반 하이브리드 차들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좀 그런 차들한테는 재미 부분은 그 경제성이라는 이유로 좀 눈 감아 주는 부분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 차는, 네, 그런 면에서는 좀 다른 차원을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도 재미를 희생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네, 하는 걸 느끼게 해줘요. 아이고, 또 눈이 있네. 아이고, 그렇구나. 눈이 오늘 없을 줄 알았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그냥 E4 Advanced 이 사륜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 뒤도 슬쩍 날아가네요. 네. 앞에 출력 비중이 더 높아도, 네, 이게 이 눈 덮인 코너에서 엑셀 이렇게 밟으면, 네, 그쵸? 네. 제가 쫄 보여가지고. 자, 또 가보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그냥 스포츠 모드로 유지를 할게요. 눈이 좀 없어지는 게 확실할 때 스포츠 플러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 또 눈이 있죠? 네. 그리고 이 스포츠 모드 이상에서는 엑셀을 놓더라도 엔진이 바로 꺼지지 않네요. 네. 잘 움직입니다. 네. 아, 여기 또 눈이 있네. 아이고. 아이고, 또 있어요. <laughs> 자, 차를 멀쩡하게 돌려줘야 되니까. 네. 자, 그럼 여기서부터 한번 스포츠 플러스로 해볼까요? 스포츠 플러스 됐습니다. 눈이 또 나와도 할 수 없습니다. 아, 스포츠 플러스가 감쇄력이 제일 세네요. 스포츠보다도 더 센 느낌입니다.
이 강해진 감쇄력 덕분에 좀 코너에서도 좀 덜 눕는 거는 기분 탓일까요? 네. 그래도 네, 전륜 기반의 사륜이라 하더라도 이 코너에서 그 라인을 그려내는 게 이뻐요. 네. 확실히 네, 이 차가 21인치이긴 하지만 타이어 폭이 둘둘 5로 얇아가지고 이렇게 좀 그렇지 않아도 노면이 말라 있어도 아쉬운데 젖어 있으니까 또 더 아쉽네요. 이제 여러 가지를 고려한 타이어 폭의 선정이겠죠. 경제성에 대한 것도 컸을 거고요. 네. 아이고. 이제는 좀 ABS도 작동을 하네요. 네. 근데 이제 코너에서 지금같이 젖은 코너에서 무심코 엑셀을 좀 밟으면 네, 그때는 좀 앞이 좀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는 특성은 있습니다. 네. 아주 잠깐이긴 하지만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이 변속기가 참 물건이네요. 네. 그러니까 일반 주행할 때는 그냥 하이브리드용 변속기여서 좀 동작이 늦었는데 이때는 좀 빠릿빠릿해요. 아이고야.
좀 하이브리드는 이렇다라는, 그런 경험치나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 차를 좀 시승을 해보시라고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거의 이제 코스 다 왔을걸요 아마. 네. 날씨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차가 잘 해줘서, 네. 자, 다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코 모드로 다시 되돌리고요. 근데 패드를 사용을 안 해봤네요. 할 수 없죠 뭐. 자, 이 차에 대한 좀 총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과속방지턱은 어떨까? 단단하네요. 하나 더 넘어볼게요. 리바운드가 좀 단단하네요. 네, 그런 게 있습니다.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평상시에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근데 이런 무대에서 거기에 맞는 주행 모드를 선택만 해주면 얘는 그 정장 속에다가 스포츠웨어를 입은 사람처럼 그런 캐릭터의 변화가 확 되네요. 그래서 좀 일반 하이브리드에서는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수준의 재미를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잘 만들어진 하이브리드네요. 그러니까 잘 만들어진 하이브리드 고급 크로스오버 세단이네요. 주행 실력은 매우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동안의 도요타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보여주는 거의 새로운 챕터입니다. 네, 이상으로 토요타 크라운 2.4 듀얼부스트 하이브리드의 춘천 외곽 와인딩 로드에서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궁금하셨던 분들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